링피트 어드벤처. 어, 그제 맛보기를 해봤죠. 오늘은 진짜 헬스장 관장인 제가 이게 운동이 되는지, 링피트로 과연 운동을 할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벤처 모드, 스토리 모드 말고 퀵플레이 보면은 이제 운동 하나하나 한번 해볼 수 있거든요. 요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대흉군 챌린지. 제가 또대흉군 좋아하죠. 되긴 되네. 뭐 그냥 난장 피워도 되는 운동이긴 하지만 어쨌든 되긴 되네요. 이제 아무래도 회사 사람들이 횟수를 10회 대회로 많이 쓰니까 요 횟수가 많아지면 좀 힘들긴 하네요 아무리 가벼워도. 볼거 그러면 고반복으로는안 돼요. 중량 쳐야지. 스퀴, 라이, 스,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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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아 스트레칭하면 경험치를 준다고? 근데 스트레칭한다고 근육을 주진 않잖아 안해 자, 가자! 자, 살살 시작해 볼게요 저번에 좀 짧게 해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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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운동이 되네요. 네, 오래 하니까. 유산소 운동으로 딱 좋을 것 같아. <laughs> 어? 뭐야. 너무 가지 그냥. 흑자엘스 It's me 그래 너말이다 흑자엘스 대야 yeah? 여기서 날 꺼내다오 샘플이랑 너무 다르게 생겼잖아요 이대로 그대로 두면 세상에 비만이 닥칠 것이다 뭐 진이야? 아니 이것은 우리들 워너이 그쪽 편에 가고 싶습니다. 유산소 충 싫어요. 그쪽 편에 가고 싶습니다. 헬스마왕님, 저도 데려가요. 이런 폐근하고 같이 있기 싫어. 저데려 어, 어디 대왕님한테 반말 짓거리냐? 음... <쓰신> 지금 무산소의 기운이 나갔고 여기는 지금 유산소의 기운밖에 없어요. 유산소 운동 밖에못 하잖아요, 형스스스면 스킵, 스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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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지대로 내버려 두면 이 세상은 어둠의 오라로부 엄청난 일이. 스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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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이인이아니구나 음, 골격 삼타치. 만남과 트레이닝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법. 장소를 가리는 법. 헬스장 다니세요. 가능하면 우리 헬스장. 체육권 아! 아니 이것은 자라나라 모발. 라면 도불이 먹을 수 있겠어? 당연히 같이 가줄...거지? 그입좀 닥치면 같이 가줄게 앞으로 잘부게해 지금 주인공의 머리카락은 12가닥 정도인 걸로 보입니다 운동으로 몸의 어디를 바꾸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설정 하고 몸을 동그랗게 하고 싶습니다 몸을 동그랗게 하고 싶습니다 아 이거 짤짤이 있네. 자세가 쓰레기예요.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은 이게 골반이 밖으로 벌어지고 엉덩이 근육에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고 무릎에도 별로 안 좋고 체중도 좀 안으로 실렸죠. 이게 쓰레기 같은 자세입니다. 올바른 자세 볼까요? 맥박을 네, 재가지고 운동이 얼마나 됐는지 알아본다고 합니다. 출전이 실패했다고? 나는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그래서 맥박을 잴 수가 없어. 안 먹어줘. 응? 어. 돌아가, 돌아가. 뒤로는 못 가는 거야? 이거 음, 시간이야, 시간? 이에 상태로 나타났어? 레고가 만들어낸 몬스터에 피트배틀이 아니면 공격할 수 없어? 피트배틀 건강 대결? 나에게 맡겨줘 나한테 맡겨줄 거잖아 알려주기만 하면 자링피터 어드벤처 운동됩니다 관장인 제가 보장합니다 근데 유산소 운동 위주로 된다는 것. 뭐 요거를 구부리거나 펴기 힘든 사람은 많이 없을 테니까 네, 저 같은 경우는 중량을 좀 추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스쿼트, 뭐 제가 좋아하는 운동인데 한 50kg 정도의 다벨이 있고요. 이제 옛날에 기구 같은 게 많이 없을 때는 이제 제르시어 스팟, 뭐 저처 스팟이라고도 하고 그런 식으로 들었어요. 어깨 이렇게 쭉둥 앉은 다음에 이렇게 팔뚝에다가 얘를 띄 그리고 으아! 일어서는 겁니다. 아이거 팔이 아프네. 와! 좋아! 어, 아 아이 씨 이거 몇개 해야 돼? 팔이 너무 아파. 이제 운동이 좀 되는구나. 좋 자, 정지 스포트로 시키네. 이제 퍼즈 스쿼트라고 하죠. 상당히 힘듭니다. 그리고 좋아요. 반동을 쓸수 없어서 뭐 관절 같은데도 좀 좋고 운동에도 좋고. 오케이. 옆모습도 좀 보여드릴까? 자, 버딩크안 나게. 조심하시고. 좋았어! 30개인 줄 알았으면 5 0 k 로안 나갔다. Gostou? 운동대 운동 됩니다 운동 많이 됩니다 많이 됩니다 운동 운동이 많이 돼요 렁키토 어드벤처 세요